안녕하십니까, IWS 방송 시청자 여러분. 네, 이제 가을 냄새가 물씬 풍기는 계절입니다.
네.
네, 어, 야유에 나가거나 시위를 벗어나면 이제 벼도 고개를 숙이기 시작했고 사과, 배도 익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어르신들께서는 행복하게 살고 계시죠? 네, <laughs> 늘 건강관리 잘하시길 바라면서 매주 화요일 진행하고 있는 한강이 전하는 사랑의 효도 가요 출발하겠습니다.
전원주 사랑의 효도 가요 출발하겠습니다.
누님, 이제 시장에 가면 과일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그럼요.
예, 예, 예.
너무 좋아요. 네.
뭐 요즘 뭐 과일 사과도 불글불글 붉게 익고, 어, 예, 뭐 요즘 뭐, 예, 뭐 봄, 여름, 가을, 겨울 우리나라도 이제 과일이 없는 데가 없는데 요즘은 사과가 새빨갛게 익고 있더라고요.
네, 귤도 있죠. 뭐 별거 다 있어요. 감도 있죠. 다 있어요. 예. <laughs> 어, 침 넘어가요.
<laughs> 예, 뭐 가을이 익어가는데 누님이 제작하고 있는 드라마도 익어가고 있다면서요.
<laughs> 그게 제일 문제예요.
예, 네,
잘 나가야 시청률이 확 하고 올라가야 좋은데 뭐 열심히는 하고 있는데 뭐 여러분 기대하겠습니다.
예. 음.
<laughs> 네.
드라마가 이제 뜨면 누님 인기가 또, 또 하늘을 치솟네.
연말 또 제일 기다리는 게 연말 연기자 대상을 기다리게 되죠.
예. 아유,
<laughs> 네.
그럴 거예요.
아유, 나는 뭐 그냥 청소만 하니까. <laughs>
<laughs> 자, 이번에 모실 분 소개해 주세요.
네. 이분도 인천에서 오셨습니다. 국악과 민요를 하시다가 가요로 전환하여 열심히 열심히 뛰어다니시는 정말 미인이세요. 인물이 부럽습니다. 절세 미녀 원태희 씨 마이크 앞으로 모셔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마이크 드시고요.
아유,
우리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인사는 짧게, 어, 인사는 짧게.
<laughs> 간단해서 좋았어요.
예, 우리 전원주 선생님 모두 인사하셔야죠.
네.
아, 선생님 처음 뵀는데요. 선생님 팬이에요.
네. 네.
근데 오늘 처음으로 뵙네요.
네.
뵙고 싶었는데.
얼굴을 저쪽으로 좀 돌리십시오. 비교가 됩니다.
<laughs> 예.
<laughs> 이 얼굴 가지면 제가 마님 역할 좀 하겠는데 이 얼굴이라면 청소부만 하고 많이 많이 먹고 따라다니는 역할만 해요.
<laughs> 예,
<laughs> 너무
아유,
누님.
이쁘세요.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의상도 잘 입으셨어. 이게 노래하는 사람의 예의입니다.
네, 예, <laughs>
네, 멋있게 입으셨어.
예, 그게 무대 매너라고 그런 거죠.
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남자들이 많이 따르실 것 같아서
예.
맞아요.
조심하세요.
요즘 들어서요, 남자들이 대시하는 남자분들이 많네요. 아주 머리 아파요.
<laughs>
<laughs> 예, 좋은 소식에 좋은 반응이고.
그러면 좋은 거예요.
예. 아니, 뭐 자꾸 멀어지는 것보다 가까운 게 좋죠.
아유, 최고예요.
예, 사람이 모여야 돼, 모여야. <laughs> 예, 예.
그러면 아직도 여자로 보인다는 게 멋있습니다.
건강하다는 소리고요.
네.
예. 요즘 뭐 곱게 늙어간다고 그러잖아. 곱게 익어간다고.
그러면 음.
<laughs> 예, 예. 좋죠, 뭐 건강하고 이쁘고.
요즘 들어서 진짜 예.
원태희 씨 딱 보면 마음고생을 안 하신 분이야. 즐겁고 사랑을 많이 받으신 분이라고 얼굴에 써 있어요.
아니 근데 요즘 들어서 제가 요즘 들어서 인기가 좀 좋고요.
<laughs>
제가 살이 이십 킬로그램가 빠졌어요.
오.
좋아요 지금요.
예, 지금이 딱 보기 좋다고.
그러면 이십 킬로그램 쪘으면 뚱뚱하셨겠네.
음. 그 이십 킬로그램 나간 거 찾아오지 마세요.
예, 많이 뚱뚱했죠.
<laughs> 오,
<laughs>
<laughs>
음, 그래요.
잘하셨다.
그래서 요즘에 예, 보시는 분들이 잘 못 알아봐요. 어, 많이.
오, 그래요.
예.
어, 너무 멋있어요.
예.
노래는 어떻게 부르시는지 기대가 되는데요.
아, 잘하실 것 같아. 예.
오,
자, 첫 곡 인생 아리랑.
네.
어.
한번 듣고 또 얘기 나누죠.
네.
네.
예, 예. 준비해 주세요.
너무 이쁘셔요.
예. 네.
남자, 네.
누님. 얼굴 이쁜 거 제일 부러워요?
그러면 저건 그냥 가만히 앉아서 많이 하면 그냥 쭉 볼에 기대서 호령만 하면 돼.
근데 다른 사람들은 누님의 인기가 부러워. <laughs> 안 그래요?
<laughs> 아유, 그래, 아직은 좋죠.
예.
네.
건강관리만 잘하시면 예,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첫 곡입니다. 인생 아리랑. 준비되시면 음악 주세요.
반갑습니다. 인생길이 비단길이면 무슨 재미요. 인생길 처음부터 꽃길이면 그 사람은 그 무슨 재미. 아리랑 고개 지나 스리랑 고개 그래도 님과 함께 가는 길 그만하면 꽃길인 것을 이 세상 어느 누가 부럽다더냐. 내 인생 아리아리라. 어제는 나 혼자서 떵떵이 고개 오늘은 사랑하는 우리 님의 손을 잡고 너머를 간다. 아리랑 고개 지나 쓰리랑 고개 그래도 님과 함께 가는 길 그만하면 꽃길인 것을 이 세상 어느 누가 부럽다더냐. 내 인생 아리아리라. 이 세상 어느 누가 부럽다더냐. 내 인생 아리아리라.
인생 아리랑. 네, 잘.
아니, 난 너무 이쁘셔서 노래는 좀 빠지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요. 아주 인물도 받쳐주시고 노래도 좋으시고 당당하시고 너무 보기 좋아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오,
우리 원주 누님이 칭찬을 잘 않는데 오늘 칭찬이 또
나 칭찬 못하면 안 해요. 네, 가만히 있어요.
어, 그래요? 감사합니다.
예.
근데
<laughs>
<laughs> 네.
완벽하셔. 그리고 노래하시는 자세가 된 거예요.
고맙습니다. 예.
이렇게 입으셔야 돼. 이게 관객에 대한 예의예요.
감사합니다. 예.
네.
<laughs>
어떤 기분으로 노래 부르셨어?
예, 여기 어, 제가 여기 있다는 말은 들었는데 여기를 한번 못 와봤어요. 근데 요즘에 한 세 번째 왔나 봐요.
어,
근데 너무 어, 무대도 좋고, 예, 좋으신 분들을 만나니까 너무 기분도 좋고 그러네요.
음, 어.
예, 예.
저도 좋아요.
<laughs>
좋은 노래 들으니까 너무 좋습니다.
예, 그래요.
네.
노래는 뭐 부르면 부를수록 더 좋고.
아, 아니 기운이 나고 이렇게 지금 피곤했는데 눈이 번쩍 뜨여요.
음, 음.
노래 들으면서.
우리 누님이 노래 부르는 무대를 보시면서 눈이 안 돌아가네.
예.
네. <laughs> 네.
<laughs> 예. 원래 이제 인물이 더 좋, 이쁜 분이 노래 잘하면 더 좋죠.
아유, 뭐냐, 아무리 노래를 잘해도 또 인물이 너무 안 받쳐주면은 안 쳐다보게 돼요. 근데 노래, 모양, 옷매무새 완벽해요.
<laughs> 예, 누님 스카우트해, 스카우트.
고맙습니다.
어우, 진짜 너무 좋아요.
<laughs> 예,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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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첫 곡 인생아리랑 듣고, 두 번째 준비한 곡은 살다 보면이란 노래인데, 네, 살다 보면 이런 일고 저런 일고 그런 건가?
살다 보면 어, 음, 음,
음,
노래 가사말이 좋아요.
어,
예,
예,
진짜 좋네요.
예.
네.
뭐 가사가 좋으면 한편의 드라마라 보는 것 같죠.
음, 아니 기대가 되는데요.
예,
정말이야, 살다 보면 이런 일 저런 일 있다. 이런 거겠어요.
예, 네.
네, 준비해 주세요.
이 노래는 남자 가수가 부른 노래인데, 어, 한때 저희 방송에 와서 엠씨도 한번 봤어요.
어, 오,
예.
오,
근데 조민 씨 노래를 우리, 우리 원태희 씨가 부르니까 듣기 좋더라고요.
음, 기대하겠습니다.
예.
예, 조민 노래, 조민 씨 노래를 제가 많이 불러주고 있어요.
어,
예.
오, 예,
그래요. 자, 준비해 주세요. 네.
어, 어우, 어쩜 모양도 저렇게 이쁘게 내셨어.
<clears throat>
키도 받쳐주고 인물도 받쳐주고 노래도 받쳐주고 남을 데가 없어요.
예, 키는 좀, 키전 여자 키치고는 좀 큰 키예요.
<laughs> 나나 좀 놀아주지.
<laughs> 예, 떼어줄 수만 있으면 얼마나 떼어줄 거야. <laughs> 자, 두 번째 곡입니다. 살다 보면. 준비됐으면 음악 주세요.
가슴 아픈 사연일랑 세월 속에 묻어버려요.
근심 걱정 없는 사람 어디 있으랴. 발자대로 살아가요. 욕심은 던져버려요. 살다 보면 살다 보면 좋은 날 오겠지요. 남은 인생 즐기면서 후회 없이 살다 가요. 가슴 아픈 사연일랑 세월 속에 묻어버려요. 근심 걱정 없는 사람 어디 있으랴. 발자대로 살아가요. 욕심은 던져버려요. 살다 보면 살다 보면 좋은 날 오겠지요. 남은 인생 즐기면서 후회 없이 살다 가요. 남은 인생 즐기면서 후회 없이 살다 가요. 행복하게 살다
네. 행복하게 살다 가야죠 뭐.
오,
<laughs>
노래가 철학이 있는 노래를 아주 구성지게 너무 잘 부르세요.
예. 음.
어, 끝날 때가 싫어요. 더 부르셨으면 좋겠어.
음. <laughs> 예, 살다 보면.
<laughs>
네.
노래가 짧아갖고, 예.
네. 어떤 기분으로 불러요, 노래할 때?
노래할 때요, 제가 아, 좀
네. 음.
음.
음, 몸이 좀 안 좋은 편이라서 즐거운 마음으로 이렇게 좀 행복하게 살아요. 뭐 이런 건강에 대한 노래를 많이 골라서 부르고 있어요.
어, 어디 보면 안 좋은.
몸이 안 좋게는요, 그냥 환하신데.
제가 좀 공황장애가 있어가지고
아,
어.
공황장애가 왔어요.
음.
그래가지고 좀 많이 안 좋았었어요, 작년에.
음.
어.
아, 그러죠.
예, 지금은 이제 많이 노래 부르고 이러다 보니까 많이 좋아지고 있어요.
아니, 너무 절대 걱정하지 마세요.
예.
예.
아주 환하세요.
뭐 외모로 볼 때는 뭐 어디 아픈데 흠잡을 데 없어요.
어, 깜짝 놀랐어요.
<laughs>
<laughs>
어,
예.
예.
음.
노래할 때는 사람들이 표정이 좋아지잖아요.
네.
예. 울면서 노래 부르진 않잖아. <laughs>
어,
그러니까요.
예.
예.
절대 안 아프실 거예요.
예,
예.
걱정하지 마세요.
노래 많이 부르시면
예, 예. 예.
네.
그 아픈 것도 다 낫고.
아니, 그리고 얼굴도 환하세요.
예.
예, 노래로 요즘에 이제 많이 집에 안 있고
네.
네.
자꾸 이제 바깥으로 나가서 노래로 여기저기 많이 다니고 이러다 보니까
음.
네.
친구들도 많이 생겼고,
그러면 제일
예.
예, 그래서, 예, 그래서 그냥,
좋죠. 좋은 사람도 많이 생기고 많은 사람을 알아야 행복합니다.
네, 네, 그래서 너무 좋아요.
네.
예,
아유, 네, 네.
예. 또 누님을 자주 만나면 더 건강해져.
네, 우리 자주 봬요.
<laughs> 예.
네.
사람이
노래하는데 불러주시면 제가 가겠습니다. 네.
건강한 사람을 자주 만나야 그걸 본받고,
그러면 화이팅입니다.
맞아요.
네.
어, 건강한 사람 왜 건강할까 쳐다보면
예,
<laughs> 예.
뭔가 달라요.
그러면
예. 자, 마지막 곡 배금성. 아, 이 노래가 요즘 막 많이 뜨고 있더라고. 사랑이
어,
예, 비를 맞아요.
비를 맞아요.
예.
사랑의 비를 맞으면 어떻게 되나? 또 그 기대가 되네요.
<laughs>
엄청 많이 불러요, 사람들이
오,
예, 예.
요즘에.
준비하세요.
배금성
예, 예.
아,
씨가 가요 무대 그 단골 가수였는데 본인의 히트곡이 뭔가 하는데 요즘에 이 응?
네.
사랑이 비를 맞아요가 히트곡이 되는 것
예.
오,
같아.
예.
그래요?
아주 엄청 불러대요, 사람들이.
예, 예.
예,
오,
예.
예.
이거 배워야 되겠네요.
예, 예.
오늘 들으면서 배우겠습니다.
네.
예, 준비해 주세요.
네. 오, 사랑이 비를 맞아요.
음. 비를 맞아요. 누나도 한번 배워봐, 이 노래.
오, 아, 좋다.
예, 제가 가르쳐 드릴게.
네, 철학 있는 노래 같아요.
예, 예. 자, 원태희 씨가 부르는 마지막 곡이 되겠습니다. 사랑이 비를 맞아요. 준비됐으면 음악 주세요.
사랑이 비를 맞을 때 울어도 남들은 몰라. 눈물인지 빗물인지 그 누가 알 수가 있나. 딱 한 사람 당신만이 내 눈물 알고 있는데 왜 나를 사랑했나요? 왜 나를 미워했나요? 우산이 내 우산이 되어주세요. 사랑이 비를 맞아요. 사랑이 비를 맞을 때 울어도 남들은 몰라. 눈물인지 빗물인지 그 누가 알 수가 있나. 딱 한 사람 당신만이 내 눈물 알고 있는데 왜 나를 사랑했나요? 왜 나를 미워했나요? 우산이 내 우산이 되어주세요. 사랑이 비를 맞아요. 사랑이 비를 맞아요.